명절 연휴 잘 보내셨죠? 이제 또 일상으로 복귀해서 또 열심히 또 활동하면서 다육이 이쁘게 키우고 그래야겠지요? 저도 바빴어요. 굉장히 다 바쁘셨겠지만 저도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오늘 영상 찍으러 오기 전까지는 유튜브를 전혀 못 봤습니다. 제 거 댓글도 또 답글도 못 달아드린 분도 계시고 다른 분들 것도 전혀 볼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촬영 오다가 촬영 오고 있는데 바로 러블리 로즈님 실방 뜨길래 잠깐 인사만 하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날은 참 좋은데 그래도 쌀쌀합니다. 밤낮으로. 그리고 엊그제도 눈이 많이 왔잖아요. 그래도 다행히도 따뜻해서 다행이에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요. 택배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릴게요. 날씨도 그렇고 또 밀려있는 것도 있고 바로 이렇게 막 급하게 보내드리면은 또 택배 물량이 많다 보면은 우리가 잘 포장을 잘해서 보내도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막 집어 던지고 분명히 빨간 테이프를 감겨 놨는데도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기다려 주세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배송합니다. 조금 배송이 늦더라도 신세대 다육에서 같이 통화하시면은 그렇게 조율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부터 갑니다. 여기 레드벨벳 나와 있습니다. 레드벨벳 이 뒤에 지금 이뻐지네. 상당히 보세요. 상당히 괜찮아. 이 아이들 커요. 이거 9cm 풀분에 이렇게 돼 있는 이 두를 8,000원에 갑니다. 이거 레드벨벳 굉장히 비쌌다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지금 많이 가격 다운됐네요. 레드벨벳 8,000원에 8,000원에 이 뒤에 8,000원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요. 이쁘다. 굉장히 이뻐요. 요 안에가 아주 자색빛 나면서 젤리같이 이렇게 묵어지더라고요. 제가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많이 잠겼습니다. 볼켄시 금입니다. 요 아이 2,000원씩이랍니다. 요거 그냥 심으셔도, 콩분에다 그냥 심으셔도 되고요. 합식을 해도 참 이뻐요. 볼켄시 금입니다. 2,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2,000원씩. 요렇게 볼켄시 금입니다. 볼켄시 금 2,000원씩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습니다. 요렇게 볼켄시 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미니마 4,000원입니다. 목대 좋습니다. 목대 이 목대 굉장히 싱싱한 아이예요. 건강한 아이입니다. 이 목대 2두의 미니마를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미니마입니다. 이것도 9cm 풀분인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목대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 미니마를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노마드 로마들을 10,000원씩. 이거 보세요. 아주 흑장미 굉장히 짙은 색이죠. 이거 두 아이에 10,000원에 노마드 이 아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로마드를 두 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프리메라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프리메라를 4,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짱짱합니다. 상당히 짱짱한 프리메라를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 4,000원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 10cm가 넘습니다. 한번 재봐 드릴게요. 맞네. 거의 10cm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한엽 글로리아 맞아요, 사장님? 요거 이름이 없어요. 아닌데, 이 아이. 저기 에일린 아니에요? 이 에일린 같은데. 이 에일린이 얼마예요? 이 에일린 3두에 10,000원입니다. 이름표가 없어서 사장님이 바로 옆에 계셨네요. 이렇게 밑에 조그만 자구 하나 더 있습니다.
봄 되면 바글바글 나올 텐데.
이 아이가 그냥 뺑 둘러서 봄 되면은 날 조금 따뜻해지면은 자구 바글바글 나온답니다. 사장님 말씀입니다. 여기 자구 하나 더 있죠. 요런 아이를 에일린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한엽 글로리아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한엽 글로리아입니다. 오, 여기 꽃대가 아니고 꽃대 같기도 한데 모르겠네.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꽃대 같기도 하고 자구 같기도 합니다. 이 아이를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엽 디스파가 꽃폈습니다. 이 디스파 25,000원이랍니다. 어우, 두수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꽃이 폈어요. 디스파입니다. 디스파 이 아이가 꽃폈습니다. 이런 아이를 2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약간 졌네요. 꽃이. 그죠? 약간 졌어요. 꽃이. 이 아이를 상당히 두수 많은 아이. 이 아이들은 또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 아이들 또 갈라지면서 꽃 피겠네요. 이런 아이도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25,000원의 디스파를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두수는 헤아릴 수 없이 많아요. 군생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그린벨입니다. 4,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린벨. 이 그린벨을 4,000원에 외도 상당히 짱짱해요. 이런 아이를 목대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아이 지금 피멍 들어가고 있죠. 이 피멍 들어가고 있습니다. 뒤 잎성부터 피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린벨 4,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리엘 2도 하나 나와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 지금 날 따뜻해지면 자구번식도 잘해요. 아리엘 6,000원에 이 뒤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아이는 짧은 잎적성이 아니라 긴 잎적성입니다. 긴 잎적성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상당히 물고픈 것 같아요. 이 아이를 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짧은 잎적성은 더 비싸고 긴 잎적성은 짧은 잎적성보다 조금 더 비싸요. 요런 아이들이 좀 비쌉니다. 긴 잎적성 2두에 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샤롤로즈. 오, 이쁘다. 이 아이 상당히 제가 이게 마음에 들어 했었거든요. 이거 샤롤로즈 6,000원입니다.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를 잠깐만요. 잡아드릴게요. 11cm 이상 돼요. 요 두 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두 개 나와 이거 캔디콘입니다. 2만원짜리를 10,000원에 드린답니다. 이 캔디콘 하나 나와 있습니다. 아우, 입장 좀 보세요. 속에. 요 밑에는 화엽 졌습니다. 화엽은 떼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배송할 때 이 아이를 할인합니다. 12,000원짜리를 8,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캔디콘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럼필도 6,000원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이 아이, 이 럼필 저도 지금 먼저 번에 보여드렸었죠. 자구 분리해서 가져가는 거 다 가져가서 지금 심어놨거든요. 이 아이 럼필 6,000원입니다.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로잘리아, 이거 보세요. 백분이 뽀얗면서도 이 아이가 보라보라 하잖아요. 이 로잘리아를 10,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쌍두네요. 이 아이는 랜덤입니다. 먼저 주문하신 분한테 쌍두 원하시면 쌍두 드리고, 외도 원하시는 분한테는 외도 드려요. 아주 짱짱해요. 지금 이 아이들 8, 9cm 되는 아이들이 굉장히 괜찮아요. 로잘리아 10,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고, 벨그레이브, 이 벨그레이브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 벨그레이브가 이렇게 이뻐요. <clears throat> 6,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벨그레이브 6,000원입니다. 이 아이 벨그레이브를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이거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에요. 벨그레이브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레몬노즈 금 15,000원이랍니다. 이 레몬노즈 금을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레몬노즈 금입니다. 이렇게 이두 있습니다. 이두에 레몬노즈 금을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15,000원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팔리나 있습니다. 오팔리나 이 아이 3,000원입니다. 목대 보세요. 목대 대단해요. 요런 아이를 3,000원에 만나보세요. 오팔리나를 3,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세요. 이렇게 오팔리나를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 라이멘 칠리 하나 나와 있습니다. 15,000원에 만나보시, 5두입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라이멘 칠리 금을 15,000원에 짱짱하게 짱짱하게 묵어가고 있는 아이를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블루마운틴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야콜도 비슷하고 백분이 뽀해요. 근데 블루마운틴이랍니다. 하나 나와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멀로 이 아이 18,000원짜리 2두에 15,000원에 간답니다. 이 멀로를 18,000원 받던 거를 15,000원에 갑니다. 2두입니다. 18,000원을 잠깐 할인해서 15,000, 3,000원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헤르메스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이 헤르메스 저희 작년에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됐던 아이들이거든요. 지금 헤르메스 다시 입고됐어요. 이 아이 6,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헤르메스 이 아이도 물든 모습을 이미지 사진 올려드릴게요. 헤르메스입니다. 이런 아이 군생입니다. 다 군생이에요. 이런 아이가 있고, 여기 막 자잘한 군생이 많은 아이가 있고, 이렇게 아주 정확하게 3도 나와 있는 군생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탑 쌓는 아이도 있네요. 이렇게 탑이 쌓여 있어요. 뺑 둘러져요. 이제 봄 되면 엄청나겠죠. 그죠? 세력 확장하겠죠. 이런 아이들을 6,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6,000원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온슬로우입니다. 어우, 얼큰이에요. 8,000원입니다. 이 온슬로우 좀 보세요.
이제 꽃대가 막 올라오기 시작해요. 아우, 물들기도 시작하잖아요. 그죠? 물들었죠? 아주 샤방샤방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온슬로우 요런 아이 키워보세요. 온슬로우 요런 아이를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온슬로우 요것도 지금 새로 들어온 거거든요. 그 전에 있던 건 다 판매가 됐습니다. 지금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탐 컬렉션 철화입니다. 오, 라탐 컬렉션 철화 보세요. 40,000원이랍니다. 철화 잘 엮였습니다. 지금. 라탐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라탐 이 철화가 참 비싸요. 이 아이도 가격이 내릴 줄은 모르더라고요. 라탐 컬렉션 철화가 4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40,000원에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새로 입고된 거랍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가 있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아이가 있고 요렇게 잘 엮여 있습니다. 요렇게 라탐 컬렉션 철화를 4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아이시 핑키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커요. 이 아이 아이시 핑키입니다. 이 아이. 오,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안 하고 분리해서 심어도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이 아이를 아이시 핑크 이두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그리고 맘모스 특가 세일입니다. 15,000원이랍니다. 이 맘모스를 특가로 세일한답니다. 15,000원에 맘모스 특가 세일 15,000원입니다. 3두입니다. 요렇게 놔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르파 14,000원입니다. 네르파를 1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르파입니다. 3두입니다. 요렇게 쫙 있어요. 3두로. 요 아이는 더, 이거 4두다 3두가 아니라 이거 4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4두, 5두, 6두 잘 자란 것까지 6두입니다. 잔잔한 것까지 6두고요. 요 네르파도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는 7두네. 오, 요 네르파를 이거 꽃대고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요 아이를 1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네르파입니다. 14,000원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블루 엘프 10,000원에 판매됩니다. 이 블루 엘프를 이렇게 목대도 좋고 좋은 아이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블루 엘프 10,000원입니다. 블루 엘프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몬 넷라임 5,000원씩입니다. 피멍, 아주 피멍 드는 거 보세요. 상당하죠? 목대 좋습니다. 요 라이멘 칠리를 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멘 칠리입니다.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먼드 스페셜 20,000원입니다. 오, 곱다. 곱습니다. 여기 창이 하나 꼈습니다. 매혹의 창이 너무 곱습니다. 먼드 스페셜. 이 먼드 스페셜을 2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세 개 나와 있습니다. 먼드 스페셜 세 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비안트입니다. 아주 대품입니다. 비안트 아주 대품. 요 아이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득템하세요. 뒤에부터 이거 백분 좀 보세요. 백분도 포얀한 데다가 아주 짱짱합니다. 요 아이 8,000원이면 굉장히 싼 가격이에요. 꽃대 올라와서 지금 꽃 피려고 머물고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동 대품 10,000원입니다. 이게 먼저 번에 적은 게 없어서 못 나갔었거든요. 이 신동이 적은 게 다 팔리고 없어가지고 이거 지금 대품 이 아이 10,000원에, 이 신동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신동입니다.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신동입니다. 이 아이 꽃 핀 거 보세요. 꽃이 지금 피고 있어요. 활짝 피진 않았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쁘죠? 상당히 이쁘죠? 이 아이 이렇게 또 이 아이도 하나 같이 있습니다. 여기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아, 좋다. 신동 대품을 꽃이 머물고 있습니다. 꽃대에 꽃을 머물고 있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예, 이 아이를 신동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먹은 것도 없나 봐야 돼. 자, 이렇게 오늘은 이런 아이들을 영상에 또 담아봤습니다. 명절 연휴 끝이 좀 강하죠. 저 같은 경우도 종갓집이라 식구들이 다 와도 못 오잖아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그 제수 음식 장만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그냥 집에만 있는 사람도 아니고 또 오전에 해놓고서 미리미리 장봤다가 다 해놓고서 또 오후에 가게 나가서 또 마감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상당히 바쁘게 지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셨나요? 여러분들은 푹 휴식을 취하셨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저는 이번 설 연휴도 그렇게 지내고 오늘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남은 오후도 해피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